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24과 예수님은 다시 오세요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물에는 24과 활동지, 스티커, 풀이 필요해요. 준비된 친구들은 여기에 먼저 트로피를 점선을 따라서 뜯어볼게요. 다 뜯은 친구는 여기에 구멍도 있어요. 구멍도 뜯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여기에 보면 접는 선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풀칠하는 곳, 붙이는 곳이 있어요. 이쪽에다 풀칠을 해볼게요. 그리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트로피를 본 적 있나요? 트로피는 운동 경기와 같은 여러 대회에서 가장 잘한 사람에게 주는 상이에요. 이 트로피가 예수님 때문에 생긴 어려움을 잘 이겨낸 사람에게 주는 아주 특별한 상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트로피를 가지고 활동하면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생기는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해요. 자, 선생님처럼 트로피를 이 그림이 보이게 놔주세요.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인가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가 어린이집에서 또는 유치원에서 신나게 탬버린을 치며 노래해요. 교회에서 배운 노래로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번엔 이 어린이를 보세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친구에게 손가락질하며 놀리고 있어요. 예수님을 찬양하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놀린다면 어떤 느낌일 것 같나요? 속상할 거예요. 맞아요. 부끄러울 거예요. 내가 무언가 잘못했다고 느껴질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찬양해야 해요. 하지만 친구들이 그 모습을 보고 놀리면 속상하고 부끄러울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맞아요. 속상하고 부끄러워도 우리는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으며 어려움을 이겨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멈추지 않고 예수님을 찬양하기 원하세요. 또 우리를 놀리는 친구에게 너도 이 노래를 배워볼래? 하고 물어보며 찬양을 알려주기 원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속상하고 부끄러워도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으며 어려움을 이겨내기로 다짐하나요? 다짐하는 친구는 예수님 스티커를 떼어서 이곳에 붙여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어요. 이제 뒷면 그림을 볼게요. 이건 무슨 그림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할아버지에게 할아버지, 예수님 믿으세요. 저랑 같이 교회 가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번엔 할아버지를 보세요. 할아버지는 뭐라고 하고 있을까요? 교회 가자고 말하지 말거라! 하며 얼굴을 찡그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가족에게 함께 예수님을 믿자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꾸중하거나 그러면 어떨 것 같나요? 속상할 것 같아요. 눈물 날 것 같죠? 용기가 없어져서 예수님을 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꼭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하지만 사람들이 복음을 듣기 싫어하거나 화를 낸다면 속상할 거예요. 용기가 없어서 예수님을 전하기 힘들게 될지도 몰라요. 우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속상하고 용기가 없어지더라도 우리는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으며 어려움을 이겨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기 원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속상하고 용기가 없어지더라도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으며 어려움을 이겨내기로 다짐하나요? 다짐하는 친구는 스티커를 하나 떼어서 여기에다 붙여볼게요. 그리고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어요. 유아부 친구들, 선생님처럼 트로피를 접고 여기를 뒤를 더 접어볼게요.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어려움이 생겨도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참 잘했구나 라고 칭찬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도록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실 거예요. 정말 큰 상이지요? 우리 유아부 모든 친구들이 어려움이 생겨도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어서 예수님께 상 받기를 바래요. 여기에 있는 받침대에 이 트로피를 끼워볼게요. 잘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끼워보세요. 또는 부모님께, 주변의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끼워보세요. 이렇게 하면 세워져요. 이 트로피를 집에서 잘 보이는 곳에 올려두세요. 그리고 트로피를 볼 때마다 끝까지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기로 다짐해요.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마지막으로 말해보세요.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어요. 이제 선생님과 마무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어려움이 생겨도 끝까지 예수님만 믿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왕이신 예수님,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만 믿으며 한 주 보내요.